와, 여기가 좀 더 잘 보이네요.
음.
어, 아, 여기서 볼 수 있게 작품명도 써 있네요.
제가 이 작가의 이름은 최정화 작가라는 작가예요.
나름으로 뭐 멋있다. 아, 그 유명한 사람이야.
네.
네, 그쵸, 선생님 아시죠?
유명한, 어, 그럼.
그래서 저는 이 작품을 좀 제일 기대했던 것 같아요.
어,
오늘 볼 작품들 중에.
어.
여기에 작품을 설치해달라라는 의뢰를 받았을 때
네.
응,
이곳 이름이 삼성천이거든요, 선생님.
어,
삼성천에 딱 와서 딱 생각난 시 한 구절이 있었대요. 선생님도 들어보셨을 거예요. 나태주 시인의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, 오래 보아야 아름답다,
아.
음.
너도 그렇다라는 시 구절이 문득 딱 떠올랐대요.
네.
그래서 여기에 이제 세세한 풀꽃, 잡초, 야생화 이러한 것들도 다 이렇게 예술품으로 승화시킬 수 있게 총 서른일곱 송이의 그 풀, 돌꽃을 제작을 했습니다.
어.
최정화 작가의 돌꽃. 안양 예술공원을 가로지르는 삼성천의 돌지방에 설치한 대형 꽃 조형물로 플라스틱 위에 강렬한 원색의 도색용 페인트를 입혀 제작했다. 작품 속의 꽃은 장미, 달리아, 나팔꽃, 해바라기 등 모두 서른일곱 송이로 거대한 꽃 조형물이 주는 익숙하면서도 낯선 이미지는 권태로운 일상을 사는 현대인에게 시각적 즐거움을 제공해준다. 인공의 꽃 작품 사이로 실제 살아있는 풀과 꽃이 계절에 따라 피고 지기를 반복하며 이를 통해 자연과 인간의 조화를 강조하고자 했다.
네.
저렇게 색깔을 예쁘게 내고 보면은 저거는 과연 무슨 재료일지 좀 재료가 궁금해요.
여기서 봤을 때 되게 무게감 있고 좀 무거워 보이고 사이즈도 커서 무게감이 있어 보이지만 플라스틱 재료예요.
네.
에프알피라고 하는데 그 에프알피에다가 차량용 카페인트라고 도색용 차량 페인트를 입혀서 어, 형형색색깔의 가벼운 플라스틱 소재의 그 꽃을 만든 거죠.
아. 네.
이 작가가 원래 플라스틱으로 작업을 하는 작가로 유명해요. 그리고 형형색깔의 색깔로 시각적인 예술을 지향하는 작가예요.
음.
skyA and C.